예, EIP-7251은 이게 이제 이더리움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유지하는데 중요한 게 검증 노드죠. 검증자, validator. 자, 이 검증 노드가 얼마나 잘 동작하게 하느냐 하는 게 이제 이더리움 블록체인이 계속 살아남느냐 아니면은 문제가 있느냐 하는 것을 결정하는 게 검증자 노드죠. 예. 그래서 이 검증자 노드의 그러니까 검증자가 되려면은 그 지분을 펙트라 업그레이드 이전에는 32 ETH를 staking 해야 됐습니다. 근데 이 staking을 높였어요. 2048 ETH로 증가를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여러 풀들 staking을 풀에다가 맡겨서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가장 그 staking을 많이 하는 데가 리도입니다. 리도. 리도 풀이 900만 ETH를 staking을 하고 있어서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낸스입니다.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뭐 이런 것들입니다. 로켓풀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운영하느냐 하면은 리도를 봅시다. 리도는 검증자가 되기 위한 조건을 펙트라 업그레이드 이전에는 32 ETH만 맡겨뒀으면 됐습니다. 그러니까 리도가 관리하는 검증자가 만 펙트라 업그레이드 이전에는 한 15만 검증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검증자를 이제 조건을 2048 ETH로 증가시키니까 리도가 관리하는 검증자 숫자가 4만 5천 개로 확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도 마찬가지예요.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다음으로 많이 staking하고 있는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도 펙트라 업그레이드 이전에는 8만 개의 검증자를 관리했는데, 예, 펙트라 업그레이드 이후에는 2만 5천 개만 관리하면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이더리움이 지금까지 총 공급된 이더리움이 약 1억 2천만 개, 지금 오늘 보니까 한 개당 가격이 한 3,000불 보면 되겠네요. 3,000달러. 이게 1억 2천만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인가요? 1억 2천만 개 곱하기 3천 하면은 총 이더리움 유통량이 1억 2천 곱하기 3천 한 4천억 되나요? 4천억 달러? 예, 그게 지금 이더리움 총 유통량입니다. 어쨌든 1억 2천만 개가 이더리움이 지금 유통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 29% 이게 이와 같은 이 검증 풀 staking 되어 있습니다. 이만큼이 staking 되어 있어요.
Staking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staking 되어 있고요. 이것들은 이 staking 되어 있는 액수만큼은 staking에 참여하기 때문에 연 3% 정도의 이자를 배당받습니다. 네, 투자 수익이죠. 투자 수익이요. 비트코인은 이런 게 없습니다. 나머지 이것들은 이제 사고팔고 하는 중앙거래소 같은 데서 사고팔고 하면서 거래하는 거니까 이것들은 비트코인처럼 가격이 올라가면 돈을 버는 거고요. 예, 이더리움에서는 이것들은 고정적인 그런 연 3%의 투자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것들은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이더리움은 이 사람들은 별로 생각을 안 했어요. 이 사람들은. 왜? 기술이 없으니까 이것만 주로 생각했는데, 예, 이제는 이 사람들도 챙기려고 합니다. 이더리움이. 이걸 이 사람들도 챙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ECF를 만든 겁니다. 이더리움 커뮤니티 파운데이션을 만든 겁니다. 예.